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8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2장 1절에서 9절 말씀 중 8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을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공동 운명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수년에 걸친 기간 동안 가족과 작별한 상태에서 오직 하나님께 대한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 전복전쟁의 일선에 용감히 싸웠던 두 지파 반의 전사들은 마침내 그 사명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간절히 바라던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마당에서 여호수아는 우선적으로 신앙생활에 힘쓸 것을 간곡히 권면했습니다. 비록 그들은 전쟁이 끝나고 귀향하는 자들이었지만 사실상 새로운 영적 전토를 위해 끝없이 무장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쟁의 종식과 더불어 그들은 해이하고 방만한 심경으로 경건 생활을 무시할 우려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정작 두려운 적은 외부에 있다기보다는 우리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지파 반의 군사들은 두 가지 면에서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첫째, 그들은 모세와 더불어 맺은 약속을 모세 사후에도 지켰습니다. 둘째, 그들에게 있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곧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표현이었습니다. 신앙과 애국심이 한 덩어리로 합쳐질 때 그들은 용감한 군사로서 기꺼이 헌신할 수 있었습니다. 두 지파 반의 전사들은 수많은 전투를 치르는 동안 위험과 고초를 허다하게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역경 속에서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함으로써 그들은 더욱 뜨거운 신앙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기나긴 긴 복무를 마치고 돌아가는 장정들에게 영적 긴장 상태를 늦추지 말고 더욱 열심히 내어 믿음의 행군을 계속할 것을 간곡히 당부했습니다. 본문 8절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전리품을 형제와 나누는 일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하나의 원칙이었습니다. 전리품은 군인뿐 아니라 후방에서 그 전쟁을 뒷받침하는 사람들에게 베풀어졌는데 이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공동 운명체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혼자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듯이 신앙생활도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서로 나누는 것만큼 좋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나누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혼자 갖지 않고 이웃들과 나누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